이 끈이라고 제가 왼팔을 표현을 할게요. 이 팔을, 이 끈을 오른손 그립을 잡고 느슨했던 왼팔을 이렇게 지긋하게 팽팽하게 펴질 정도로 이렇게 유지를 할게요. 그럼 이 왼팔은 굳이 왼팔에 힘을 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펴진 상태가 유지가 되겠죠. 근데 왜 오른쪽 팔꿈치는 살짝 접혀 있냐는 거예요. 이때 오른손이 밑에 있고 오른 어깨가 이렇게 살짝 밑으로 있는 이 구조에 의해서 얘는 살짝 접혀 있는 거죠. 그럼 얘를 이렇게 팽팽하게 당기면 얘는 어느 정도 삼두를 계속 쓰는 거죠. 자, 샤프트를 저 바닥에 있는 저 라인을 계속 유지를 할 거예요. 이 팽팽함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계속 빠져야 돼요. 자, 이때도 오른팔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계속 얘를 당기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당기고 얘를 계속 갈키고 오른 어깨가 이렇게 뒤로 빠지는 움직임을 이렇게 했을 때도 왼팔이 이렇게 평행이 됐을 때도 얘가 팽팽하잖아요. 그럼 팽팽하다는 얘기는 결국은 이 삼두가 아까 우리가 지긋하게 당겼던 거를 계속 쓰는 걸 수도 있다는 거죠. 삼두를 쓰세요 할 때 이 팔꿈치가 이렇게 펴질 정도로 쓰는 게 아니고 이 팽팽함이 계속 유지가 될 정도. 이렇게 박수를 치면 제 손바닥을 한번 봐볼게요. 처음에 이쪽을 봤던 게 오른쪽 손바닥이 얘를 지긋하게 당겨 놓고 오른 팔뚝 연장선을 쟤를 갈키면 얘는 회전을 하죠. 그 다음에 더 이 팔뚝을 저 라인을 계속 갈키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접히는 것도 가능할 수도 있죠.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거를 잘 이해를 못해서 팔꿈치를 접으라니까 어떻게 접었냐면 이두를 써서 접으니까 뭔가 자꾸 문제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power accumulator 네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power accumulator는 골프에 필요한 파워를 축적하는 역할을 한대요. Accumulator가 축적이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accumulator 조합은 가능한 스트로크의 모든 변형을 만들며 특정 스트로크로 제한되면 효과적일 수 있지만 100% 호환할 수는 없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스윙어랑 hitter랑은 파워를 내는 원천이 다르다는 거예요. Hitter 같은 경우는 오른팔을 능동적으로 접었다 피는 거죠. 스윙어는 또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오른팔이 접히기는 하지만 오른팔을 왼팔을 수동적으로 놓고 몸의 움직임에 의해서 얘를 접었다 펴야 되는데, 그러니까 스윙어 패턴으로 스윙하면서 오른팔을 이렇게 동시에 쓰려고 하다 보면 어떤 안 좋은 점이 생기냐면 조금 타이밍이 안 맞아서 오른팔이 조금 일찍 써지면 플랫한 왼손목이 깨질 수도 있고 몸의 움직임이 멈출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의 움직임과 몸의 움직임은 상충돼요. 오른팔을 내가 능동적으로 이렇게 쓰려고 하잖아요. 그럼 몸이 어느 정도는 멈춰 있어야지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내가 몸의 움직임을 많이 쓰려고 하면 팔이 힘이 빠져 있어야지 이게 되죠. 그래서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early extension 같은 경우도 나오는 게 뭐냐면, 자, 백스윙 top을 들어놓고 왼팔을 공 쪽으로 이렇게 당기는 힘을 쓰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왼쪽 어깨가 이 위치에 남아야지 얘를 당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왼쪽 어깨 이렇게 빠지면서는 이 팔을 동시에 당기는 거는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거예요.
Hitter 같은 경우는 accumulator 4가지 중에 1번, 2번, 3번을 조합해서 쓰고 스윙어는 2번, 3번, 4번을 조합해서 쓴대요. 그리고 이제 호머 켈리가 이제 얘기를 하겠지만 4가지를 동시에 다 쓰는 거는 어느 정도 습득이 될 때까지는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다고 얘기도 하고 있어요. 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power accumulator가 뭐냐면 이거예요. bending하는 오른팔이면 hitter의 muscle power accumulator래요. 요 그림에처럼 오른쪽 팔이 접혔다가 펴지는 거. 근데 이거는 이제 오른팔을 능동적으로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hitter한테만 해당되는 사항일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스윙어도 접히긴 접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오른팔을 내가 써서 접는 게 아니고 사실상 그냥 내버려 두고 수동적으로 접혔다 펴지기 때문에 그래서 스윙어 같은 경우는 이거를 조합해서 생략을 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접혔다가 탁 펴지면 결국은 골프 스윙에 필요한 파워가 나온다는 거거든요. 이게 첫 번째 accumulator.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첫 번째 accumulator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또 알아야 될 게 뭐냐면 extensor action. 이거는 왼팔이나 오른팔을 결국은 오른팔이 접혔다가 펴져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일관성 있게 필 수 있는 방법을 호머 켈리가 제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왼팔의 길이를 길게 하기 위해서도 뭔가 왼팔은 스윙하는 내내 어느 정도 펴져 있는 상태가 돼야 되니까 이 부분을 이제 호머 켈리는 extensor action이라고 해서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 extensor action은 목적은 뭐냐면 bending된 오른팔을 펴기 위한 꾸준한 노력이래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왼팔을 경직 없이 펴지게 하고 파워 패키지 구조를 유지하게 된대요. Extensor라는 뜻이 뭘까요? 확장이라는 뜻이 있잖아요. 확장. 당구 3쿠션 잘 치시는 분 계신가요? 당구 칠 때 큐거리 안 나올 때 뒤에 요즘 연결을 시키잖아요. 그거를 뭐라고, extensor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확장을 시킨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피는 의미의 조금 뜻인 것 같아요. Extensor가. 오른 삼두근은 절대 수동적일 수 없대요. 삼두가 어디죠? 삼두. 여기죠. 이두는 여기죠. 그럼 우리가 3두하고 2두의 역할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죠. 2두는 어떨 때 쓰나요? 2두근을 쓸 때는 이 팔꿈치를 접을 때, 3두는 필 때 쓰는 거죠. 근데 오른 삼두근은 절대 수동적일 수 없대요. 그 뭔가 삼두를 계속 쓰라는 얘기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움직임에 의해서 왼팔도 펴지게 하고 오른팔도 접혀 있지만 어느 정도 임팩트 순간 펴지는 타이밍을 일관성 있게 가질 수 있게끔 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왼팔은 오른 삼두근의 지속적인 extensor action으로 쉽게 펴질 수 있대요. 제가 이 왼팔은 머신 컨셉에 의해서 놀이터에 그네에서 혼자서 얘는 펴질 수도 없겠죠. 사실상은. 이 끈이라고 제가 왼팔을 표현을 할게요. 이 팔을, 이 끈을 오른손 그립을 잡고 느슨했던 왼팔을 이렇게 지긋하게 팽팽하게 펴질 정도로 이렇게 유지를 할게요. 그럼 이 왼팔은 굳이 왼팔에 힘을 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펴진 상태가 유지가 되겠죠. 오른팔 입장에서는 어디 근육을 제일 많이 쓰는 걸까요? 얘를 밑으로 지긋하게 당기면 삼두죠. 근데 왜 오른쪽 팔꿈치는 살짝 접혀 있냐는 거예요. 이때 이렇게도 필 수 있는데 왜 접혀 있을까요?
오른손은 항상 왼손 밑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요? 오른 어깨가 왼 어깨보다는 어드레스를 이렇게 하면 항상 살짝은 조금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 있죠. 그럼 이 당긴 거를 놓고 어깨 정렬을 스탠스 라인하고 평행으로 이렇게 맞추면 사실상은 얘는 살짝 굽어 있지만, 근데 여기서 이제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이렇게 구부러지는 게 내가 이두를 써서 구부러뜨리는 게 아니고 오른손이 밑에 있고 오른 어깨가 이렇게 살짝 밑으로 있는 이 구조에 의해서 얘는 살짝 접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두는 거의 안 쓴 거죠. 그럼 얘를 이렇게 팽팽하게 당기면 얘는 어느 정도 삼두를 계속 쓰는 거죠. 근데 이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당겨놓고 얘가 샤프트라고 치고, 자, 샤프트를 저 바닥에 있는 저 라인을 계속 유지를 할 거예요. 이 팽팽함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계속 빠져야 돼요. 자, 이때도 오른팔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계속 얘를 당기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당기고 얘를 계속 갈키고 오른 어깨가 이렇게 뒤로 빠지는 움직임을 이렇게 했을 때도 왼팔이 이렇게 평행이 됐을 때도 얘가 팽팽하잖아요. 그럼 팽팽하다는 얘기는 결국은 이 삼두가 아까 우리가 지긋하게 당겼던 거를 계속 쓰는 걸 수도 있다는 거죠. 계속 유지하는 걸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삼두근을 쓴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대부분 믹스가 뭐냐면 삼두를 쓰세요 할 때 이 팔꿈치가 이렇게 펴질 정도로 쓰는 게 아니고 이 팽팽함이 계속 유지가 될 정도. 근데 처음보다 오른쪽 팔꿈치 접힘이 조금 더 많아졌잖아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왼팔의 길이는 제한이 돼 있죠. 그리고 상체를 숙이고 우리가 스파인을 유지하고 라인을 지키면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빠지면 얘는 높아져야 돼요. 높아진 상태로 얘를 계속 유지하려면 얘가 조금 더 접힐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이때도 이두를 쓴 게 아니고 사실상은 얘를 계속 밀고 있는 거죠. 여기서 당긴 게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빠졌으니까 여기서 똑같겠죠. 오른 어깨랑 오른팔의 입장은 뭐냐면 다시 다운스윙을 하기 위해서 오른 어깨가 지면을 향하고 공을 가면서 오른 어깨가 여기서 밑으로만 떨어지면 계속 삼두 구간을 썼던 게 이번에는 자연스럽게 펴지는 동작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오른팔을 피는 타이밍을 생각을 안 해도 사실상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림브레이크 선생님이 여기서는 팔꿈치가 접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팔꿈치가 이렇게 잘 펴졌어요. 왜 펴졌을까요, 얘가? 접혔던 게. 요 두 가지 사진을 비교를 한번 해보면. 그럼 원심력에 의해서 뭐가 써졌냐는 거예요. 이 하체 움직임에 의해서 결국은 오른 어깨가 여기 있던 게 밑으로 가고 공에 가까워지고 왼쪽이 뒤로 빠지는 움직임을 했더니 인위적으로 내가 삼두를 이렇게 쓴 게 아니고 처음부터 이렇게 팽팽하게 당겼던 거를 어깨만 이렇게 움직여주면 얘는 자연스럽게 펴지는 동작이 자연스러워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게 이제 뭐랑 연결을 하냐면 결국은 접혔다가 펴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오른팔을 이제 제가 이제 표현을 접었다 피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상은 뭐냐면 요 라인을 계속 유지할 거잖아요, 우리는. 그러면 이제 플라잉 엣지 개념으로 보면 오른 팔뚝하고 요 클럽 샤프트는 항상 같다고 생각을 해요, 골핑 머신에서는. 자, 요렇게 놓고 라인을 지키기 위해서 요 팔뚝이 갈키든 요 샤프트가 갈키든 둘 중에 하나만 갈키면 되거든요. 그럼 요 팔뚝의 연장선이 저 라인을 갈켜도 요 클럽의 샤프트 연장선이 쟤를 갈키는 건 똑같아요. 근데 요 상태에서도 보시면, 자, 팔뚝의 연장선을 계속 라인을 지키면 어떻게 되면 오른 어깨가 계속 빠져줘야 돼. 그러면 우리는 회전이라고 느껴지진 않지만 뭔가 얘가 오른 어깨 움직임에서 이렇게 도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이 fanning 모션이라고 얘기를 해요. 팔뚝의 움직임이 이렇게 박수를 치듯이 라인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박수를 치면 제 손바닥을 한번 봐볼게요. 처음에 이쪽을 봤던 게 오른쪽 손바닥이 얘를 지긋하게 당겨놓고 오른 팔뚝 연장선을 쟤를 가리키면 얘는 회전을 하죠. 그 다음에 더 이 팔뚝을 저 라인을 계속 가리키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접히는 것도 가능할 수도 있죠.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거를 잘 이해를 못해서 팔꿈치를 접으라니까 어떻게 접었냐면 이두를 써서 접으니까 뭔가 자꾸 문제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레슨 있잖아요. 스윙 아크의 길이를 뭐 백스윙 때 크게 하라고 하는 레슨도 결국은 뭐냐면 당긴 걸 계속 유지하고 오른 어깨만 위로 뒤로만 빠져주면 충분히 우리가 왼팔에 힘을 안 주고도 잘 늘 수 있다는 거죠. 얘를 계속 밀고 있거든요. 얘를 이렇게 계속 밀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 미는 거를 탁 놨을 때 왼팔은 어떻게 될까요? 제가 잘했을 때 툭 떨어지겠죠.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많이 미스를 하는 경우가 있죠. 다운스윙을 못 하시잖아요. 왜 못할까요? 아마추어들이 다운스윙을 잘 못하는 이유. 다운스윙은 뭐냐면 이게 그대로 내려가는 게 다운이겠죠. 왜 못할까요? 왼팔이 끈이에요. 익스텐션 액션으로 얘를 여기까지 보냈어요. 오른손을 띄면 얘는 떨어지겠죠. 근데 아마추어 이게 안 되죠. 왜 그러냐면 왼팔을 왼팔 힘으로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그립 끝을 뭐 공을 맞추려면 어떤 노력을 할까요? 얘를 무조건 내려야 돼. 공 쪽으로 내려야 되겠죠. 힘이 있는 상태에서 얘를 끄집어 내리면 어떻게 되냐면 이 손목의 코킹이 정상적인 타이밍에서 풀리지 않으면 여기까지는 그럴싸하게 내려오지만 안 풀리면 이 클럽 헤드가 아웃에서 in으로 자연스럽게 out-in 스윙 궤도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익스텐션 액션은 뭐냐면 오른팔도 어느 정도 계속 피게 해주는 역할도 하고 왼팔을 경직 없이 펴지게 하는 역할도 결국은 익스텐션 액션에 의해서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자꾸 스윙 아크를 크게 하래잖아요. 얘를 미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밀어놓고 오른 어깨만 공 쪽으로 툭 떨어뜨려도 자연스럽게 우리가 이제 팔로우 스루 때 모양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도 있겠죠.